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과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이전 영상들과 다르게 이번 영상은 고민을 많이 한 영상입니다. 가수 양준일님은 2019년 12월 초 JTBC 슈가맨 방송을 통해서 대중들 앞에 등장했습니다. 그러나 본격적인 활동 시작기였던 2020년 봄부터 2022년까지 안티들에 의한 언론 제보를 이용한 악의적 공격들이 쉬지 않고 있었습니다. 안티들은 사실이 아닌 거짓말로 과장 확대 해석 후에 뭔가 더 거짓성 프레임을 덮어씌운 후 신문기사만 아니라 유튜브의 유명 기자들에게도 모함성 제보질에 열을 올렸습니다. 제가 이런 보도성 비평 영상을 띄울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양준일 가수를 향한 안티들의 음해성 공격 태도가 도를 넘어서서 중단할 생각이 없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심각한 제목의 썸네일을 띄운 이유는 측근이면서 동시에 안티로 처신하는 누군가가 양준일 가수 곁에 있는 것 같다는 의심을 하면서부터입니다.
양준일 가수에게 고자질꾼 이간질꾼이 가까이 있다는 증거는 안티들이 제보한 유명한 연예 전문 기자들의 방송을 보면서 의문점들이 확실하게 생기게 된 것입니다.
가세연 김용호의 2020년 1월 6일 라이브, 이진호 연예기자의 2021년 12월의 방송, 두 기자의 방송 내용을 통해서 직업 안티꾼들, 구팬덤 안티들 이외 양준일 가수의 측근 안티도 등장합니다. 이번 영상은 측근의 정체를 추론하는 과정이며 다음 영상에서 객관적인 증거 자료를 제시하겠습니다. 양준일 가수는 2019년 12월 초순 슈가맨 방송 출연 후 미국 플로리다 사는 곳에 되돌아갔으나 한국의 많은 팬들의 요청에 의해서 다시 12월 20일에 한국으로 귀국합니다. 이후부터 수개월 동안 바쁜 일정 속에서 많은 일들을 모두 완수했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양준일님이 2019년 슈가맨 방송 후에 인기가 폭발하게 된 배경은 2019년을 시끄럽게 달구었던 일부 연예인들의 사생활에 대한 스캔들이 터지면서 연예인들에 대한 대중들의 피로감과 실망감도 알게 모르게 한몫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 온갖 소문들이 나돌았는데 일부 유명 아이돌 가수들과 남녀 배우들의 이름이 오르내렸으며 소문에 소문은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그 당시 버닝썬 사건을 다루거나 고발했던 유튜브 영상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고발 영상들 중에는 최상위 돈 많은 VIP 고객과 하부의 피해자들의 먹이사슬 관계가 있다는 것을 고발하는 전문 분석가들의 심층 분석 영상들도 있었습니다. 2017년부터 양준일 가수는 유튜브에서 인기가 오르기 시작할 때입니다. 반면 어느 유명 기획사의 아이돌들은 신문기사를 마약 논란으로 장식합니다.
유튜브 영상들 중에는 양준일 가수의 노래를 다룬 SBS, KBS, MBC 등의 방송국 영상들이 있습니다. 양준일님의 20대와 30대 시절의 영상들입니다. 그런데 댓글창에서 일반적인 안티는 절대 아니면서 직업적 안티꾼으로 의심되는 자들이 2019년 12월 내내 있었습니다. 안티들이 직업 안티꾼으로 의심되는 이유는 리베카 노래의 표절 타령부터 악의적인 양준일 가수 비난 일색인데 악플들을 방송국 영상들마다 복사와 붙이기 반복을 바쁘게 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GD팬님을 자청하는 자는 극도로 흥분해서 양준일 가수의 팬들과 신경을 곤두세우고서 크게 화를 내듯이 싸움을 걸었는데 GD와 비교하지 말라는 주장입니다. 예컨대 양준일은 키가 큰데 GD는 키가 작다라는 댓글이나 비교해보니 양준일이 더 낫다라는 식의 소감을 남기는 팬들에게 어느 GD팬님을 자처하는 안티는 격노를 했습니다.
GD 팬을 자처했던 안티가 걸핏하면 외치던 멘트는 바로 양준일 팬들이 먼저 GD 머리채 잡았다. 그런 항의성 멘트인데 단골 메뉴였습니다. 그런데 2019년 12월 유튜브의 방송국 노래 영상들 중에서 양준일 비난과 GD 우호를 하는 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양준일 팬들이 먼저 GD 머리채 잡았다.
멘트의 안티는 DC인사이드의 양준일 안티겔에서도 악플을 쓰면서 팬코 활동까지 병행한 것 같다고 최근 의혹이 굳어졌습니다. 심지어 2020년 1월 6일 사퇴한 팬카페 운영자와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의심됩니다. 이자는 디시겔 및 유튜브 댓글창에서 양준일 가수에 대한 비난과 비하 작업에 악플, 허위 정보들을 작성 후에 PDF 자료로 변환시킨 후에 수상한 배후의 지령을 받는 중간자 위치의 무역회사에 매일 보내기를 하면 모종의 금전적 대가를 송금받는 것이 아닌가 라고 매우 매우 의심되는 작자입니다.
양준일 팬들이 먼저 GD 머리채 잡았다.
라는 멘트를 즐기던 직업적 전문 안티꾼의 활약은 요란했다고 보여지는데 양준일 가수의 채널의 댓글창까지 출몰 후에 겁도 없이 가수의 명예훼손 악플을 남기면서 자기는 당당하다는 듯이 처신했던 배경은 뭔가 믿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이었겠지요.
양준일 팬들이 먼저 GD 머리채 잡았다.
라는 멘트를 자랑스럽게 떠들던 안티는 2020년 1월 6일 사퇴 발표를 한 후 물러난 40대 여성 운영진과 긴밀한 관계에 있었으며 그 운영진 여성은 팬카페에 계속 남아있으면서 한동안은 2020년 봄에 투표로 선출된 새로운 운영진들의 팬카페 운영과 회원관리에 신경을 쓰면서 감시를 했었다고 추정됩니다. 최근 DC인사이드의 안티겔에서 20년 1월 6일 사퇴한 40대 운영자로 추정되는 인물이 자기가 가수 부부와 함께 슈가맨 방송 출연을 위해서 방송국에 갔었노라면서 가수 부부에 대해서 네거티브 성향을 드러냈습니다.
만약에 2019년 4월에 신설된 팬카페 1차 운영진 여성과 2차 운영진 여성이 동일하다는 가능성을 전제로 살펴본다면 이 정체불명의 여성은 임기응변식으로 상황 따라서 말바꾸기를 잘하는 자로 여겨집니다. 2021년 12월 이진우 기자의 유튜브 방송을 들어보면 두 카페 운영자였으며 전직 잡지사 기자 출신의 인물에 대한 역할이 공개되었습니다. 양준일 가수의 슈가맨 방송 출연의 여러 과정들을 도왔던 2019년 팬카페 여성 운영자였다고 전했습니다. 이진우 기자의 설명 중에는 가수의 아내가 슈가맨 이후에도 다중닉네임 활동을 신설 팬카페에서 했다는 것이 드러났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의문점이 생깁니다. 가수 부인이 2020년 봄에 개편된 팬카페의 활동을 말하는지 2019년 신설 카페에서의 활동을 뜻하는지 듣는 입장에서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2019년 봄에 생긴 신설 카페에서 가수 부인은 다중닉네임 사용자로 운영진에 의해서 밝혀진 후에 강퇴 처리를 당했으므로 2019년 11월부터는 모든 카페 활동들이 원천적으로 차단되었다는 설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수 부인이 2020년 개편된 카페에서도 다중닉네임 활동을 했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19년도 운영자는 그 사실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가수 부인과 친분으로 직접 들었나요? 아니면 20년 봄에 개편된 새 운영진들 중 누군가 본인에게 가수 부인의 비밀 활동을 알려주었을까요? 이진호 기자의 설명을 읽어보면 19년도 운영자는 슈가맨 방송 이후에 구정 지나고 나서 마치 코로나 시작 시기에 인연이 끝난 것 같이 표현합니다. 밥 한 번 얻어먹지도 못하고 고맙다는 말 한마디 못 들은 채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증언들은 100% 진실일까요? 저는 진실 반 거짓 반이 뒤섞여져 있다고 의심됩니다. 즉 인연이 코로나 시작기에 끝난 것이 아닐 것이라는 뜻은 가수 부인 때문에 측근들이 떠난 후에 그 빈자리를 채우기 시작했다는 내용에서 짐작됩니다. 슈가맨 전후에 급속도로 주변의 측근들과 인연이 틀어졌다 라는데 믿어지지 않습니다. 19년 신설 카페에서 V2 시절 백댄서 형제가 운영자였는데 가수 부인의 팬카페에 탈퇴를 권유하면서 본인들이 먼저 탈퇴했다고 합니다. 몇 월에 일어난 사건인지 모르겠으나 2020년 초여름에 449TV 영상에서 양준일 가수는 V2 시절 백댄서 남성 두 사람을 만난 후 V2 시절을 회고하면서 얘기를 나누는 영상이 있었습니다. 물론 449TV 영상에 나온 두 남성이 19년도 신설 카페의 두 명의 형제 운영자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아무튼 양준일 가수의 인간관계를 오해하게끔 언론 제보를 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언론 제보를 통해서 채찍질 뒤통수치기 공격과 당근 길들이기 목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Rocking Roll Again 신곡 발표가 2020년 8월 중순에 있었습니다. 9월 초순 아리랑TV의 생방송 무대에 출연했던 백댄서들 중 남성 한 분은 현재 댄스를 가르치는 교사로서 활동하는 V2 출신 백댄서 멤버라고 합니다. 즉 19년도 여성 운영자는 양준일 가수에 대한 대중적인 이미지를 실추시키려는 목적으로 이진호 유튜브 영상통화에서 사실왜곡을 했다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리베카는 1993년에 다른 유명 가수들의 곡 13개와 함께 표절이라고 했으나 그 이후 1996년에 표절이 아니라 샘플링곡, 즉 합법으로 재심 판결이 났습니다. 만일 법적으로 표절 판정이 났다면 작곡가 이범희 씨의 곡이라고 지금까지 기록될 수 없습니다. 즉 안티들은 2019년 12월 31일 유튜브 방송 가로세로연구소에 표절이라고 제보했고 지금도 거짓 선동질로 양준일 가수를 향해서 대중적인 이미지 훼손을 목적으로 악질적 악플 선동질 작업을 3년이 지나도록 계속 반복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DC인사이드 안티길에서 상주하는 안티들은 양준일 가수에 대해서 계속 표절 타령인데 대중선동질이 목적입니다. 결과적으로 그자들이 악플 쓰고서 PDF 증거자료를 수상한 용역회사에 메일을 보내면 돈이 송금되는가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 산다는 교포 두어 명도 악플 배포에 열이라는 것을 확인한 바 원조 직업적 안티꾼의 글쓰기 형식을 비슷하게 모방했습니다. 안티들은 평범한 정상인들이라면 절대로 할 수 없는 극악스러운 인신공격성 악플 내용들을 인터넷 공간에서 퍼뜨립니다. 아무튼 그런 악질적 공격성의 글을 게시하면 안티들에게 금전적 대가를 던지는 배후가 있는가 의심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 사는 교포까지 그 돈벌이 되는 부업 알바 악플 전단글 띄우기에 열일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곳에 글 쓴다고 다 돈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글을 써제낀다고 무조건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지령을 내린 쪽의 매뉴얼의 테두리 안에서 악플을 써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배후 세력이 원하는 것은 바로 대중들을 향해서 양준일 가수의 이미지 폭망을 세뇌시키는 것입니다. 즉 대중적인 인기, 추락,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아무튼 그런 기준에 맞춰 악플 작성 후 그들만의 비밀 주소에 PDF 형식의 메일을 보내면 오케이 사인 내린 글은 금전적 대가가 송금되나 의심됩니다. 직업 안티꾼 얘기로 되돌아갑니다.
양준일 팬들이 먼저 GD 머리채 잡았다.
라고 떠드는 직업 안티꾼을 좀 더 분석합니다. 이자는 여자로 추정됩니다. 직업 안티꾼은 2020년 6월 양준일님의 전처와 재혼남 자식 문제로 시끄러울 때 유튜브 댓글창 여기저기에 출몰 후 전처를 응모했는데 시어머니가 며느리 머리채 잡고 힘들게 했다는 타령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Rocking Roll Again 신곡이 있는 양준일 가수의 유튜브 채널에 등장 후에 걸핏하면 이것저것 시비였는데 2020년 8월 중순 지나서 양준일의 2집 매곡에 대한 저작권 시비글을 써댔습니다. 그리고 걸핏하면 양준일 팬들이 먼저 GD 머리채 잡았다는 멘트를 양념같이 잊을만하면 자기가 먼저 빠짐없이 떠벌거렸습니다. 이자 직업 안티꾼은 자기가 먼저 떠들기를 김용호에게 전화했는데 전화를 안 받더라는 내용까지 댓글에 남겼습니다. 남의 가수의 채널에 출몰후에 이 의와 상식을 벗어난 조롱조 빈정거리기를 즐기면서 쾌감과 승리감을 만끽하는 저급스러우면서 오만방자한 작자라는 판단이 강하게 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가 그동안 김용호에게 계속 제보질했었던 주인공이다 라고 자랑하고 싶었나 본데 아무튼 분별력이 일체 없는 오만방자한 수준의 인간에 불과합니다.
제가 그자의 GD 머리채 타령이 기억 속에 박힌 이유는 2019년 12월 6일 양준일 가수의 슈가맨 방송 이후에 즉시 팬카페 가입을 했는데 거기서 공지글 하나가 진짜 특이했기 때문입니다. 내용인즉 게시판 글쓰기와 댓글에서 절대 타가수의 이름이나 그룹을 언급하지 말라는 것이며 언급하면 그런 글이나 댓글들은 강제 삭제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팬카페 회원들 중에는 GD 팬들도 있기 때문에 양준일 가수 팬이지만 동시에 GD 팬들도 가입해 있으니 글을 쓸 때 주의해달라는 공지글이었습니다. 다른 가수들을 비하비난하는 글을 쓰면 안되며 아예 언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게시판지기는 약자나 초성으로 타가수 그룹을 언급해도 신입 회원들의 글과 댓글들을 강제 삭제 처리를 즉시 즉시 했습니다. 그 당시 19년도 운영진은 GD팬을 겸했거나 GD팬들과 친분이 있던 자들이 아니었을까 의심됩니다. 얼마 후 신규 회원들의 운영진 퇴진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일부 신규 회원들이 활동 성적을 빠르게 채운 후 등급 승진 후에 기존 회원들이 드나드는 감자방 회원 게시판을 갔더니 운영자들의 공지글과 전혀 다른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타가수 비난 비하를 금지한 공지글과 반대로 카페 주인공인 양준일 가수에 대한 비난 비하는 허용하듯 방치했습니다. 신규 회원들을 통제 간섭했던 운영진들이 기존 회원들의 악플글은 내버려둔 채 기존 회원들의 가수와 가족들 비난글들과 댓글들이 난무한 때도 글삭제를 일체 않고서 방치했습니다. 일부 기존 회원들의 가수와 부인에 대한 인격모독성 비하 글들은 방치하면서 신규 회원들에게 까다롭게 대응했던 태도들은 그야말로 이중적이고 뻔뻔해서 운영자로서 자격이 없는 자들이니 운영진 교체하고 새로운 운영진을 선출해야 된다는 다수 회원들의 의견이 수렴되었던 것입니다.
그 당시 공지 상황을 기억해본 즉 GD머리채 타령의 안티는 2019년 기존 회원 게시판에서 가수 비하의 악플들을 여러 안티들과 합세해서 썼을 것이라고 의심됩니다. 이 안티는 현재에도 DC의 안티겔에서 양준일 가수 나이가 60대 다 되었다라든지 그리고 카페에서 변호사 상담비를 5천 걷어서 횡령했다 떠드는데 여전히 기분 나쁘면 머리채 타령질이며 500을 5천으로 과장 확대시키는 의도는 양준일 가수에 대한 대중적 인기의 추락 내지 폭망이 그 안티에게 주어진 특명 지령이기 때문 같습니다. 19년도 운영자로 돌아가서 다시 살펴봅시다. 이 여성 운영자는 양준일 가수의 슈가맨 방송 출연을 적극적으로 권유했었으나 2019년 12월 팬카페 안에서 있었던 일들을 미루어서 추려본 즉 양준일 가수에 대한 팬심이 50%도 되지 않았던 인물 같습니다. 30%의 팬심을 가진 채 양준일 가수를 응원했는데 나머지 30%는 안티들의 입장에 서서 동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40%의 마음은 자기 존재감의 과시를 채웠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안티들이 2020년 1월 6일 김용호 연예부장 방송에다 모함성 제보질을 했을 때 팬미팅 과정에서 일어났던 잡다한 일들부터 가수 부인 문제까지 19년 운영자가 직업 안티꾼에게 누설하지 않았을까 의심되는데 그 이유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19년도 운영자의 마인드는 결코 바람직한 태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중적이고 차별적인 태도는 또 다른 사람들의 반발과 저항을 부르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신규 회원들은 팬심이 적어도 50% 이상은 되었기 때문에 19년도 운영진들과 구팬덤 중 일부 기존 회원들의 몰상식스러운 언행에 대해서 분노가 폭발해서 반발을 한 것입니다. 신규 회원들은 이중적이고 모순 덩어리의 운영진들에 대해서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으므로 운영진에게 퇴진하라는 저항운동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 당시 팬카페에서 다른 가수들은 비하비난하지 말고 언급도 하지 말라면서 주인공 가수의 팬카페에서 일부 기존 회원들이 주인공인 양준일 가수를 비하를 하고 욕을 한다는 것이 정상적입니까? 만약 그게 가능하다고 항변을 한다면 바로 타 팬덤이라고 떠버리는 안티들에 의해서 카페 운영이 좌지우지 되고 있었다는 뜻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가수를 서포트하는 목적이 아니라 가수를 흠집내고 이미지 폭망시키기 위해서 안티짓거리 목적의 팬카페라는 뜻이 아닙니까? 한마디로 양준일 가수 죽이기를 하는 과정들을 서서히 즐기겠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양준일의 이미지 훼손시키는 악플 서재끼면 어디선가 돈이 계속 떨어집니까? 양준일은 피 빨리는 숙주이고 안티들은 피 빨아먹는 기생충들입니까? 그래서 완전히 죽어나가면 그때서야 피 빨기 작태가 끝나는 것입니까? 그렇게 싫다고 밤낮 안티겔에서 저주악담질이면서 왜 지금까지 스토커성 파파라치같이 가수 뒤를 쫓아다닙니까? 유튜브 라방은 왜 기웃거리며 심지어 콘서트까지 출몰해서 팬들과 팬 유튜버들의 동태까지 살피는 이유가 뭡니까? 연예인 파파라치들이 스캔들 기사거리와 돈될거리를 쫓아 움직이듯이 양준일 가수 스토킹한 후 비난하고 욕질하는 게시글들 띄우면 어디서 돈이 생깁니까? 시청자님들은 양준일 가수가 조직적인 안티 집단에게 지금까지 허위정보의 언론 제보 작업에 의해서 스토커성 파파라치같이 당했다고 이해하셔야 합니다. 안티들 중 일부는 수상한 배우로부터 대가를 받는다고 의심됩니다. DC 인사이드 안티 갤러리에서 안티들이 지금도 허위사실 유포만 아니라 인신공격과 조롱조소를 반복적으로 떠드는 이유는 대중을 상대로 혐오감 조장을 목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즉 양준일 가수에 대한 이미지들 중 대중을 선동하되 혐오감을 가지도록 세뇌시키는 것입니다. 슈가맨 방송 출연을 도와주었던 19년도 운영자에 대해서 안티겔에서 안티패거리들은 그자의 진짜 정체를 숨겨주고자 전략전술성 글들을 치밀하게 계획적으로 물타기성 혼동주기 목적으로 지속적으로 남겼는데 2020년 초기부터 진행해왔습니다. 저는 부당하게 공격당하는 양준일님과 가족의 정신적 고통들과 마음속 깊은 상처들을 더 이상 못 본 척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아는 만큼 느낀 것들을 공정, 보도성 정보 개념으로서 저의 견해를 다시 다음 편 영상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객관적인 증거자료를 제시하겠습니다. 최근에 검색하면서 뒤늦게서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